그간 홍랑을 자투했던 놈들이 어찌 되었는지는 아느냐?
가짜입니다. 어디 한번 살펴볼까요?
가짜 일까?
십이 년 만에 성인이 된 홍랑이 갑자기 등장하죠. 깜짝 놀라며 돌아오셨어요 라는 외침과 함께 사람들은 그를 실종된 홍랑이라 믿고 환영하기도 하고 의심하기도 합니다. 검은 옷, 긴 머리, 담담한 표정. 그는 인사 올립니다 라는 한, 단 한마디로 자신이 그 홍랑임을 선언하죠. 그리고 이어지는 그림, 누군가가 홍랑의 어린 시절을 그린 초상화를 꺼내고 인물의 얼굴과 현재의 모습을 조용히 대조합니다. 화면엔 이목구비 구도와 선 또한 일치하고 라는 자막이 흐르지만 오히려 그 순간 이상하리만치 냉정한 분위기가 감돌죠. 진짜 홍랑일까요? 아니면 누군가가 정교하게 만들어낸 대역일까요? 그림으로 신원을 확인하려는 장면 자체가 결국 그 누구도 완전히 믿지 못한다는 걸 보여주는 것도 같습니다. 그의 귀환을 반기면서도 동시에 의심하는 이들이 있다는 것. 이 드라마가 단순한 환영이 아니라 서서히 균열이 벌어지는 진실 추적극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증폭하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뭐든 말해봐. 뭘 기억하는데?
어릴 적 기억이 없습니다.
이번에도 엄마는 너무 놀라 쓰러집니다. 아들! 단 한마디에 실려있는 건 십이 년의 기다림과 확신이었습니다. 엄마의 몸이 무너지기 전에 먼저 무너졌던 건 마음이었고, 엄마를 지탱해주던 남자는 곁에서 조용히 팔을 붙잡아 부축합니다. 주변의 시선은 그 남자를 향하고 있고 그는 한치의 동요도 없이 말하죠. 어릴 적 기억이 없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재회가 아닌 게 분명합니다. 확신하는 모성과 단절된 기억 사이 감정의 온도차가 극명하게 갈리는 분위기죠. 그가 진짜 아들이라면 왜 이토록 차가울까요? 기억을 잃었다는 그의 말은 과거의 상처 때문일 수도, 아니면 애초에 자신이 그 사람이 아니라는 걸 감추기 위한 장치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단순한 집이 아닌 누군가의 허락이 필요한 자리라는 점. 공식적인 자리에서의 발언이라면 기억이 없습니다라는 한마디는 신중한 연기이자 면죄부로 기능을 할 수 있겠네요. 혹시 이미 철저하게 훈련된 거짓 신분을 지닌 자의 표준 대사일지도 모르죠. 누이 제이의 반응은 엄마보다는 조금 더 현실적입니다. 그만큼 진심이었고 그만큼 그의 귀환이 그녀에게는 유일한 희망이었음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희망 앞에 놓인 이 냉정한 현실은 단순한 상봉이 아니라 진실과 거짓을 가르는 시작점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누이 제이의 심장은 진실을 알아본 걸까요?
어디 한번 살펴볼까요?
보여줘?
의문의 제이는 아직 확신하지 못했어요. 앞에 있는 이 사람이 정말 십이 년 전 잃어버린 동생인지 아니면 또 다른 거짓인지. 기억에 남아있던 작은 표식을 확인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손을 내밀었고 그는 아주 조용히 뒷걸음질 쳤습니다. 보여줘? 그 짧은 말, 묘하게도 반문처럼 들렸죠? 그 순간 제이의 눈도 살짝 흔들렸습니다. 그가 손을 내보이지 않았다는 건 정말 감추고 있는 게 있다는 걸까요? 아니면 잊고 싶은 과거가 그 안에 숨어 있는 걸까요? 무표정하게 던진 그 한마디, 그 안에 담긴 수많은 감정은 말보다 더 단단하게 그녀를 흔들었습니다. 어둠 속 조용히 날이 선 활시위가 당겨졌습니다. 그는 지붕 위 여자를 겨누고 있었고 눈빛엔 망설임조차 없었죠. 그 모습을 본 제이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속삭였습니다. 저런 게 홍랑이라고? 기억 속 웃던 아이는 사라지고 홍랑이라고 말하는 위험하고 거친 그를 아직 믿지 못하죠. 제이는 점점 이 남자가 진짜 홍랑일 수 있다는 증거를 찾으려고 합니다. 어릴 적 그렇게 했었지. 손을 모으고 빛을 모으고 그 속으로 내가 웃으며 보였었어. 그런데 지금 아무리 봐도 내 눈동자엔 그때의 내가 없어. 대체 넌 누구니?
가짜 일까? 모두에게 보여주거라. 가야 돼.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아서.
거대한 불길이 상단의 건물을 모두 삼켜버립니다. 그 안엔 진실도 거짓도 내 이름도 내가 지켜야 했던 것도 버려야 했던 것도 이제 남은 건 이 칼 하나뿐입니다. 불길에서 빠져나오며 칼을 쥔 모습은 복수의 결심이거나 스스로 모든 것을 끝내려 가는 마지막 결단의 순간으로 보입니다. 상단이 전소되고 홍랑은 불길 속에 묻힌 진실의 조각을 찾아 그들을 쫓습니다. 그러나 이미 누군가는 그를 기다리고 있었죠. 매복한 자객들. 움직임은 날카롭고 기세는 맹렬합니다. 그 순간부터 홍랑은 쫓는 자가 아니라 쫓기는 자가 되었고 칼을 피하며 구르고 숨을 고르며 도망치는 그 모습은 싸움이 아니라 생존의 직감 그리고 본능 그 자체였습니다. 그를 노리는 칼끝 사이, 혹시 그중 누군가는 그가 잊고 있는 과거의 인물이 아닐까요? 그 누구보다 가까웠고 지금은 가장 멀어진 복수로 되돌아온 그림자는 아니었을까요? 지금 홍랑은 단순히 위기 속에 놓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정체 그리고 존재 자체가 시험대 위에 올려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없이 바라보는 눈빛, 그 속에는 오래된 상처도 흔들리는 의심도 마지막 남은 바람도 담겨 있었죠.
그가 진짜든 아니든 지금 이 순간만큼은 서로의 마음이 가장 가까워졌던 단 한 번의 진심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진짜 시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월 십육일 넷플릭스 공개. 사극, 미스터리, 그리고 금지된 감정이 교차하는 탄금, 예고편만으로도 정주행 예약된 작품이죠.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말고 탄금과 함께 당신의 감정도 놓치지 마세요.
네가 진짜든 아니든 더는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